취업을 준비하며 불안과 걱정 속 막막했던 당신을 위해 당신의 꿈을 찾고 내일을 설계할 수 있는 기회가 여기 있다. 몰랐던 나를 알고 한 걸음씩 성장할 수 있는 시간. 일단 하고 나중에 완벽해지자. 미래를 향한 첫걸음을 함께할 기회. 청년 도전 지원 사업을 창원 청년 비전센터에서. 청년 도전 지원 사업은 높은 이수율과 더 높은 만족도를 약속합니다. 수업이 끝나도 우린 늘 함께. 다양한 직업훈련 프로그램 연계와 탄탄한 사후관리까지 함께 걸어가요. 무한한 가능성을 창원 청년비전센터와 함께 펼쳐보세요. 창원 청년 여러분의 열정과 도전을 응원합니다. 창원 청년비전센터.